Miss Amy Tucker, if you're in the lounge area, identify yourself to the agents here if you're in need of assistance for boarding.
오, 라이브다. 라이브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아침 여덟 시 이십이 분 구월 이십팔일 토요일입니다. 라이브가 제대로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시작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 채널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James Bower, if you're in the lounge area, recheck in, please.
아, 띵아님이시다.
B seven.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토요일 밤 뭐하고 계신가요? 반갑습니다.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근데 제가 확인을 하지 못해갖고 목소리 들-, 들리겠지? 모르겠네. 어우, 잘 됐다. <laughs> 감사해요. 확인해 주셔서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아, 마음 편하게 그럼 이제 방송을 할 수 있겠네. 아, 며칠 전에 미장을 갔, 아, 그저께구나. 미장을 갔는데 원장님이 좀 짧게 잘라주셨어요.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거의 삼 주 동안 여행 가는데, 아, 이 모습, 이 모습으로 영상이 올라올 것 같아요. 사부장님 반갑습니다.
Passengers Gray and Brewer, if you're in the lounge area, recheck in.
예, 지금 여기 공항이에요. 디에프더블유 공항에 지금 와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부터 시월 십육일까지 여행을 가게 돼서, 오, 실시간 알람. 역시 띵아님 최고야. 와. 유기동 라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일단 오늘은, 아, 저 엘에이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 쪽 가고요.
Party of two, Langshine, if you're in the lounge area, recheck in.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 날에 홍콩으로 떠나요. 홍콩에서, 어, <laughs> 홍콩 갔다가 그리고 한국 들어갑니다. 아, 시월 육일 날 한국에 들어가서 한 일주일 정도 있을, 있을 예정이에요. 뮤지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한국 들어가요. 잠깐 개인적인 일정이 좀 있어서, 어, 한국 들어가서, 음, 혼자 <laughs> 먹방을 찍고 올 가능성도 무척 큽니다. 이제 삼십 분 후에 이제 비행기를 타야 해서, 아, 예, 거의 서울에 있을 거예요. 거의, 거의 서울에 있을 거고, 아, 마지막 한 이틀 정도는 부산에 일이 있어서 잠깐 내려갔다 올, 올 거고요. 대부분 서울에 있을 거예요. 서울에서 한 사, 오 일 정도 있을 거예요. 뭐 제가 유명한 유튜버면은 간만에 한국 가면은 뭐 번개라도 할 텐데 아직 그럴, 그건 안 되니까, 예, 조용히 가서, 갔다가 먹방만 찍고 오겠습니다. 뭘 먹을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일단 이번 주말에는 캘리포니아에 있을 거예요. 캘리포니아 날씨가 좀 좋다고 그래서 잠깐 들려서, 제가 예전에 캘리포니아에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간만에, 아, 친구들 만나고, 그리고 저희 이모님도 캘리포니아에 계시기 때문에 가서 인사드리고, 중년 먹방계 신성 아닙니다. 중년 먹방계는 이미 제 마, 제 누구지? 맛상무님께서 자리 잡고 계시기 때문에, 예, 저는 그분의 그냥 뒤를 조용히 쫓아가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번에 캘리포니아 오렌지카운티 쪽 가게 되면은 그쪽에 그 라구나비치 쪽이 굉장히 이쁜 그 해변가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한번 꼭 갈 거고요. 그리고 거기, 아, 라구나비치 쪽에 브런치 레스토랑이 있어요. 그것도 되게, 아, 식당이 이쁘고 음식이 맛있어서 거기 한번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한번 먹방 찍을 거고요. 그리고 홍콩도 제가 사 박 오 일 일정 사 박,
twenty-two more, recheck in.
아, 민경쌤 오셨다. <laughs> 저 머리 이렇게 했어요. 우리 민경쌤, 내, 제 머리 잘라주신 분 나타나셨다. 아, 띵아님 감사합니다. 짧은 머리 잘 어울린다니 다행입니다. 민경쌤, 그래도 머리가 왁스 잘 발랐어요. 살렸습니다. 살렸어. <laughs> 아, 지금 배고파요. 사실은 아침에 지금 새벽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어, 이제 씻고 준비하고 짐 싸고 이제 나오느라고 지금 여기 아침 몇 시죠? 지금이? 아침 여덟 시 반이거든요. 삼십 분 후에 비행기 탈 거예요. 삼십 분 후에 비행기 탈 건데, 아, 이번에 마일리지로 그 first class를 끊어서 아침을 줍니다. 비행기에서. 그래서, 아, 밥 먹으면서 가려고요. 그래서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 라구나비치 해변가도 저, 여러분께 보여드려, 보여드리려고 이번에 촬영할 거고, 그리고 홍콩 가서는 아, 사 박 오 일 정도 있을 건데 아마 사 박 사 일이 될, 될 것 같아요. 예, 첫날은 밤 열한 시에 다 돼서 홍콩에 들어가기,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now we'll begin boarding flight twenty-seven forty-nine to Jackson Hole here at doorway B seven.
그래서 아, 홍콩 처음 가보는데, 아, 아마도 저는 쇼핑보다는 먹는 거 위주로 또 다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We'd like to invite concierge team members to come forward and those in group one. If you're in group one, come through the priority lane for Jackson Hole.
아, 맞습니다. 예, first 영상 나옵니다. 이번에 아, 마일리지 그동안 모아놨던 거 다 써서 오늘 비행기도 first고요. 아, 대신에 엘에이에서 홍콩 가는 거는 <laughs> 이코노미 타고 가고요.
Active duty U S military personnel are welcome to board any time during the boarding.
대신에 이제 홍콩에서 한국, 그리고 한국에서 디에프더블유는 또 일 등석 first 타고 옵니다.
If you're not in uniform, please have your I D in hand.
그래서 first 영상도 나중에 따로 하나씩 하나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Boarding groups one and two, one and two for Jackson Hole.
띵아님도 머리 단발로 잘, 자르셨던데 너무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And once again, we go by group numbers only. And now continue with group number three. Group number three is invited to board. One, two, and three is welcome to board. Once again, we board by group numbers only, so please board when your group only. Group number is called.
<laughs>
Continue with group number four. We appreciate you keeping the lanes completely clear until your boarding group is called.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Web party of two, recheck in.
지금, 아, 우리 쪽이 아니다. 뒤에 사람들이 타고 있는데 제가 타는 곳은 아니고요. 예, 아직 아니에요. 아, 사부장님, 어, 채널 아트, 썸네일 이벤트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중간중간에 영상 계속 올라갈 거예요. 다음 주, 다음 주, 어, 올라갈 영상들은 이미 다 만들어 놔서 예약 걸어 놓고 <laughs> 지금 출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세이브, 세이브 영상 만들어 놓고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영상들은 계속 달라스 영상 올라, 올라갈 거고요. 아마 그 다음 주부터, 아, 이 주 후부터 여행 영상 올라갈 것 같습니다.
Passenger Adams, check the desk. We're gonna keep, uh, the priority lane open for those in groups one through four.
오, 저도 이번에 Osmo Action 가지고 가요. 오, 유기농 라커님.
And momentarily we'll switch over to, uh, the blue main lane for those in group five.
이번에 저도 Osmo Action 사가지고, 어, 그 제 미러, 미러리스 카메라랑 그리고 Osmo Action 두 개 사갖고 같이, 같이 가져갑니다.
Group five, you're welcome to board through the blue main lane for Jackson Hole.
유기동 라커님 화이팅. 예. 띵아님, 저도 이거 처음 해봐요, 오늘. <laughs> 그 실시간 라이브 저도 처음 해봐요. 원래 그 유튜브에서는 그 전화기로 하는 라이브는 천 명이 돼야 할 수 있는데, 그 프리즘 라이브라는 앱이 있더라고요. 그걸로 지금 저도 오늘 좀 설정해 갖고 처음 해보고 있어요. 캘리포니아 가서도 한번 <laughs> 실방을 해볼까 생각하고 있고, 아, 홍콩 가서도 한번 실방을 해볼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띵아님은, 어, 스크린 골프 하실 때, 아, 라이브 방송하시면서 <laughs> 하셔도 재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골프 너무너무 잘 치세요, 띵아님. 아, 부러워. 저도 한 삼 년 전까지는 골프를 많이 쳤었는데, 아, 같이 치는 사람이 있어야, 이게 같이 치는 사람이 있어야 치게 되더라고요.
If you're in group six, you're welcome to board as well, boarding groups five and six through the blue main lane.
주변에 골프 같이 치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저도 안 치게 되, 안 치게 돼갖고 지금 한 거의 삼 년째, 예, 못 치고 있어요. 못 치는 게 아니라 안 치는 거지. <laughs> 어, 해 뜬다. 어, 얼굴 이쁘게 나오는데? 햇볕, 햇빛이 좋아야 되니까. <laughs> 자, 그럼 실시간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럼요. 미국 놀러 오시면 제가 분-, 당연히 모시고 갑니다. 아, 미리 알려주세요. <laughs> 한 달 전에, 한 달 전에 알려주셔야 제가 미리 연습하고 칼을, 칼을 갈고 있죠. <laughs> 네, 미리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칼 갈고, 칼 갈고 있겠습니다. 아, 근데 여름은 덥습니다, 여기. <laughs> 여름은 덥고, 아, 봄이나 가을 시원할 때 오세요. <laughs> 여름은 아, 땡볕에 섭씨 사십 도에서 골프를 쳐보고 싶은 그런 경험을 하고 싶으시면은 여름에 오셔도 되고요. <laughs> 아니면 시원한 봄이나 가을에 오세요. 네, 날씨 좋을 때. 자, 그럼 저는 이제 여행 떠나가겠습니다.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또 실시간 방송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즐거운 밤 되시고요. 편안한 밤 되세요.
Boarding groups five, six, and seven for Jackson Hole.
안녕.
You're at doorway B seven. Five, six, and seven boarding through the blue main lane.